언디피티드가 컨버스와 컬래버한 척 칠십 파치먼트와 블랙을 drop합니다. 올스타 로고와 뒤축의 언디피티드 레터링이 블랙 컬러로 삽입된 parchment와 올스타 로고와 뒤축의 블루 컬러가 적용된 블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팬들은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 예전 컬래버에 비해 심플해졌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오월 이십이일 언디피티드 스토어에서 독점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지드래곤과 나이키가 컬래버한 새로운 에어포스 원의 이미지가 유출되었습니다. 화이트 body에 블랙 컬러의 outsole과 shoelace, swoosh 로고가 특징입니다. tongue에 피스 마이너스 원의 signature인 데이지 심볼을 자수로 새겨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현재까지는 mockup 이미지만 유출되었고 공식 입장은 추후 발표됩니다. 키스가 뉴발란스와 컬래버한 구구이와 구구팔을 drop합니다. Gray body에 스웨이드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light blue 컬러의 mesh 소재가 곳곳에 삽입되었습니다. 측면의 N 로고와 heel tab의 유에스에이 레터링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크림 컬러 midsole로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앞발과 heel에 젤 foam이 적용된 구구이와 Abzorb midsole이 적용된 구구팔은 편안한 착화감과 푹신한 cushioning이 특징입니다. 팬들은 진부한 디자인, 무난하다 등의 다소 부정적인 반응입니다. 오는 오월 이십삼일 KITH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디올이 숀 스투시와 함께한 이공이공 Pre-Fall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B 이십삼 high top 스니커즈, saddlebag, 티셔츠, 스카프 등의 다양한 아이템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스투시가 디올을 위해 제작한 다양한 그래픽과 레터링 패턴의 반투명 소재 body에 심볼 패치가 적용된 새로운 스타일의 B 이십삼 high top을 눈여겨볼 만합니다. 디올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삼십만 원대에서 이백삼십만 원대입니다. 하인즈가 출시했던 토마토 케첩 퍼즐을 공개합니다. 케첩이 연상되는 red 컬러의 퍼즐은 오백칠십 조각으로 구성되었고 하인즈는 지구에서 완성이 가장 오래 걸리는 퍼즐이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출시 직후 콘테스트에 참가해야만 가질 수 있었던 퍼즐을 이젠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인즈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한정 수량으로 가격은 약 삼만 원대입니다. 수익금 일부는 피딩 아메리카를 통해 기부됩니다. 레인보우 컨템포러리가 세이브 더 칠드런과 컬래버한 캡슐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작가 라이언 맥길리, 아티스트 프레지 위드유와 리처드 필립스가 artwork에 참여한 다섯 개의 반팔 티셔츠로 구성되었습니다. 수익금 전액은 세이브 더 칠드런에 기부되며 네티즌들은 우수한 프로젝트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컨템포러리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고 가격은 약 오만 원대입니다. 데일리 페이퍼가 이십 에스에스 스플래쉬 리조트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데님 자켓과 후디, 베스트, 티셔츠 등의 다양한 아이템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tie-dye 패턴의 반팔 티셔츠와 바지, 자연을 배경으로 한 오마주 형식의 패턴 셔츠, 멀티컬러 스트라이프 셔츠 등의 아이템이 돋보입니다. 오는 오월 이십이일 데일리 페이퍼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육만 원에서 십구만 원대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십이의 실물 모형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그동안 검증되지 않았던 각진 테두리에 관한 디자인 스펙이 실물 이미지를 통해 드디어 확인되었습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는 아이폰 에스이보다 더욱 작은 사이즈로 출시될 예정으로 한 손에 들어오는 스마트폰을 원하는 애플 마니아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발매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일정이 연기되어 구체적인 일정은 추후 발표됩니다. 배스킨라빈스가 스누피 선데이를 공개했습니다. 초코칩이 박힌 우유 아이스크림에 쿠키와 스누피 모양의 초콜릿이 토핑되었습니다. 오독오독 씹히는 맛에 초코칩과 쿠키로 한 스푼만 먹어도 달달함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일본 배스킨라빈스 매장에서 판매 중이지만 현지에서의 큰 인기로 국내 출시 요구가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만나보기를 기대해봅니다.